자, 이번에 90페이지 5과죠. 꼭 알아야 될 의사소통 표현. 실증 표현하기. Getting tired of. 자, get이란 말은, 자, 이 표현을 알기 전에 get 동사에 대해서부터 한번 나와요. get은 뭐뭐가 어떤 상태가 되다. 그러니까 뒤에는 보충어를 쓰는 거예요. 보충어, 뭐 분사 형태든 뭐 형용사든 일단 형용사 범주에서 get 형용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보통은 tired 하면 이건 뭐예요? 수동이죠. 지친 이런 거지. 근데 get이라는 거에 또 ing를 붙였어. 이렇게 getting. 그러니까 어떤 상태가 돼 가고 있는 중이야. 지쳐 있다, 피곤해지게 된다. 이런 상태가 변하고 있다는 거야. 뭐에 대해서? Of losing every game. 매번 경기 지는 것에 대해서 of getting tired of, getting tired. 이런 말 또 이거 비슷한 말로 sick and tired of, sick and tired of, be sick of, 뭐 be bored with 이런 것들 있고, 그다음에 be tired of, get tired of. 지겨운 상태를 나타내는 되게 중요한 표현이죠. 자, 여기 밑에 있구나. 넌덜머리가 나다. 지겨워서 넌덜이 나다. 이런 표현이에요. I'm sick and tired of your love. 이런 거지. 너의 사랑이 이제는 너무 싫증이나 완전히 사랑에 대한 사형 선고 이런 거야. I'm sick and tired of your. 보통은 상대방을 직접 여기다가 쓰지는 않아요. 쓰는 건 너무너무 야비한 거고 사람을 공격하는 거니까 그 사람의 뭐 행동, your 어쩌고저쩌고, 그 사람의 뭐 어쩌고저쩌고, 그 사람의 뭐 버릇, 그 사람의 행동, 그 사람의 말투. 굉장히 나쁜 표현이에요. 그렇지만 씁니다. 사람은 희로애락의 동물이기 때문에. 그죠? I'm getting tired of all the meetings. I'm tired of listening to his complaints. Complaints는 불만이고요. I'm sick of doing. 자, 봐보세요 다. 명사, 명사, 동명사니까 명사, 명사, 명사 주변에도 이제 명사, 스타일, studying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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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사. 그지? I'm sick and tired of studying all day. I'm bored with this same hairstyle. I lost interest in studying French. I'm fed up with. 자, 이거 알아두세요. Fed up with. Feed란 말은 뭐냐면 Feed up 그러면 충분히 먹었다 이런 소리지. 그러니까 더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데 목구멍에다가 뭘 자꾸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먹다 먹다 지쳐서 못 먹게 되지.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거를 feed에 fed로 수동을 써서 fed up with. 난 어디에 넌더리가 나다. 어? I'm weary of, weary of, weary of. 야, 이런 표현도 있네. 리차드 막스라는 옛날 가수의 어떤 그 대사 중에도 나와요. Now and forever 뭐 이런 거에 나온다. I'm weary of, weary, weary of. 내가 정말 지쳐서 지겨워서 넌더리가 나서 이런 표현이네. 자, 이 표현을 갖고 뭘 하겠다? 시험에 내시겠다 이러면 시험 관계돼서도 같이 알아둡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외우라고 생각하지 말고 많이 읽어. 한 20번만 읽어봐. 머릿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험 공부하다가 저 이해가 안 간다. 이런 파트가 아니잖아, 여기는. 그지? 근데 익숙하지 않으면 요걸 베베 베베 꽈놓으면 어떻게 돼? 힘든 부분이 생기죠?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서 이 get동사가 어떤 거냐? be동사와의 관계는 뭐고, 그 다음에 이게 정립이 되면 유사한 표현은 뭐냐? 이렇게 공부해 나가는 거지. 자, get동사 뒤에는 형용사를 쓰다. 당연히 형용사죠. 유사 표현들이 이런 형태로 어떻게 돼 있나? get 형용사, be 형용사. 차이는 어떻게 됐을까? 당연히 하나는 이건 상태적인 의미라고 그랬죠. Be라는 거는 사실을 얘기하는 사실. 어떤 상황에 있다. 싫증 난다. 근데 얘는 get은 싫증 나는 상태로 A라는 상태에서 B라는 상태로 가는 거예요. 멀쩡하다가 이런 쪽에 비중을 더 두고 표현한 겁니다. 자, 다음 타임에 밑줄 친 부분과 바꿀 수 없는 거 1번 뭐가 있을까요? I'm looking forward to 명사. 이거는 기대한다는 거니까 아닐 거고요. I'm tired of, I'm sick of, I'm weary of, I lost interest in. 자, 이것도 봐봐. 흥미를 잃어버려서 이제 지겨워해. 이런 표현이에요. I'm getting tired of lots of 2번. Homer, I'm fed up with. 자, 이 표현이 진짜 문제로 나왔으니까 예, 주의해 줍니다.
다음 번째 충고하기 표현인데 you'd better 이런 표현이에요. You'd better 이런 표현의 문장은 왜 동사 원형이냐? 이게 조동사기 때문에 그래요. 조동사. 조동사. 자, 충고, 조언 등 should를 쓴다고 아까 얘기했었는데 선생님 앞쪽에서 얘기했을 때 잘 보세요. What should I do? Can you give me some tips? What would you advise me to do? What would you advise me to do? 고급 표현들이에요. 다. 충고를 구할 때와 할 때를 선생님이 섞어서 내시겠죠. 섞어찌개 문제. 자, 충고를 받는 상황이고 충고를 하는 상황이에요. 상황 설정을 잘하고 여기를 비교하세요. 충고할 때 you'd better 뭐 하는 게 낫다. 뭐 뭐 하지 그래. You should. You ought to. Ought라는 말은 뭐뭐 했어야 해. 뭐뭐 해야 해. 자, must의 친척들인데요. Must, 뭐 have to, should 이게 좀 준비는 하고 가자. Had better, ought to, ought not to. 뭐뭐 하는 게 어때? Had better. 같은 계열의 친구들. Should. 근데 얘는 have to는 선택적인 의미가 있어요. 선택에 가까워. 얘는 명령조에 가까워요. 강요. 강요조예요. 그런 것들도 비교합니다. 그다음에 충고에 대답할 때 I see, okay, thanks, alright, I'll keep that in mind, keep in mind. 명심할게요. 그렇지? 충고하는 말 앞에 I think, maybe 뭐 이런 느낌을 줄 수 있으므로 좀 더 부드러운 표현이다. Maybe라는 건 I think 이런 거. I think you should, I think you should, I think you should exercise. 그치? 이런 말을 실제 많이 쓰는 거니까 알아두고요. 자, I have a cold. 감기 걸렸네. 뭐 하는 게 나아? You'd better go see a doctor right now. 자, 진찰 받으러 가. 의사 쌤을 보러 가. 그지? 병원에 가서 진찰 받아. 진찰 받다 이런 거고. 자, you should. 만약에 should가 들어가면 you should 이렇게 돼야 되고 you ought to go. You should go. 이런 식으로 문장이 이루어지면 같은 표현이 된다. 하나, 둘, 셋.